저그가. 어, 아따이야 승재 감사합니다.
최종전 마지막 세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성대승 감사합니다.
저그 김성대 선수입니다.
고맙습니다. 이 맵이 저그 오리진이라고 저그 대 토스에도 저가 유리하고 저그 대 테란도 저가 유리해요.
한 경기 내주고 난 이후에 칠 대 스코어를 끌어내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 맵 아시겠지만 저 다리 쪽에 뒤에 lurker 박아놓으면 아무도 못하거든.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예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찍고 할 거야 재욱이가.
코너까지 올린 상황이고요. 본인 족속이 이 경기 따냈으면 두 번째 경기 내줬고요. 이제 주어진 마지막 세트 이번 경기 외나무 다리 단판 승부 승자가 팔 강 진출이 되는 거예요.
다카카 갈 거라고. 근데 만약에 성대가 무탈 간다? 그러면 도재욱 이길 수 있을 거야. 근데 만약에 무탈 가는 척하고 만약에 lurker 간다? 그러면 이길 가 없다고 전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번 경기 끝나고 난 이후에는 팔 강 추첨까지도 이어집니다.
어 스테야 오케이 확인.
음, 와, 진짜 이게 한 큐 차로 어, 팔.
그래서 원질을 아홉 시로 돌리고 있는 도재욱. Stargate 바로 올려야죠.
방향을 좀 바꿉니다.
도재욱 저 원질러 저 왜 자꾸 저, 저기 있는 거 아시죠 저거?
아래로
저거 억지로 지금 우격 따지면 아홉 시 넌다 마인드로 지금 가는 거예요 저거.
다시 가고 있는 상황. 네.
아홉 시만 넣으면 무조건 이득이거든.
상대방에 에게 침투를 할 수 있을 만한 위치에 지금 일단 숨어 있습니다. probe가 생존율을 높이면서 최대한
아 무빙
라박이 형 이름 지어주세요.
어그로를 끌자 어, 어, 끌면서 뭐 더 침투를 하지는 못하지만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기 때문에 저글링을 몰고 다니면서 zealot이 일단 들어가서 상대방의 드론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체크도 할 수 있는 상황이죠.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늘 이름 다 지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승자의 축품 전부 다, 어, 아니, 뭐야, 조기석 오늘 팔 강 응원품 감사합니다. 오늘 전부 다 끝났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 지웠습니다. 아 이러면서 원질러 아홉 시로 쑤셔 넣는다.
자, 근데 지금 계속해서 저글링들이 쫓아다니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가
도재욱 결국은 성공했다. 저 아홉 시로 들어가면 무조건 피해거든.
네, 예,
몰래 옆길로 왔어요.
드론 한 대 두 대 때리고 드론 못 잡겠죠 당연히.
옆길로 첫 번째 지어진 곳에 어떤 그 두 드론이 쫓아오고 있죠.
저 뒷길만 못 들어가게 하면 되는데. 어? 근데 이거는 손해죠?
순차적으로.
어?
자, 이
어?
와,
아 그냥 여기 들어가지.
오, 야, 야, 저 위치?
아 이거 드론 욕심부리다가 저글링 돌아오게끔 만들어놓네.
이거 찾고 일하니까 zealot이 미끄러졌습니다.
그렇죠.
어? 추가 드론을 보면서 일단
원질러 그냥 뒤졌네.
오, 네,
아, 히드라는 아니구나라고 안심은 하겠네요.
아 그냥 욕심부리지 말고 뒷길로 그냥 쑤셔
들어갔어요. 오, 오, 아,
야, 그
들어가지.
잡아냈어요.
드론에 걸려서 또 죽었어요.
그렇죠.
궁금증은 해소하긴 했어요,
네,
예, 이 드론이 굉장히
프로토스가.
출발이 많이 안 좋은데 도재욱?
그 체력이 어, 강단이 있는데요, 좀.
네.
Spire 짓는 거야? 뭐야 저기 왜 드론, 드론 한 마리 놀고 있어?
그래서 자원 채취하는 것까지 드론이 나오는 것까지 확인했고요.
저 뭐야 드론 왜 놀아? 어
네, hatchery
이러면서 오해치?
네.
짓고 또 hatchery 짓고.
아군이
나 출발이 아니 근데 상황이 너무 좋아 저거가. 한 육 대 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이 상황에서 풀어내야 도재욱 선수고, 자, 김성대 선수는 굉장히 좋은 출발을 경기를 했어요.
많이 말렸는데? 육 대 사 오버하면 오 점 구 대 사, 오 점 구 대 사 점 일 정도? 많이 말렸어.
프로토스는 모든 것들이 좀 느릿느릿한 느낌이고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솔직히 뭐 저그승에 뭐 삼천 개 걸려 있어도
이런 상황을 어떻게 타개해 나갈까 싶은데, 그러니까 이런 클래스를 좀 보여줘야 상위라운드 뭐 뭉쳐지고 이런 거 막힐 수 있다.
도재욱 떨어지면 토스가 없네. <laughs> 토스 씨발 팔 강에 변현제 한 명 있네. 와 어지럽네.
네, 언제나 좋은 출발만을 할 수는 없거든요. 오히려 좋은 출발보다 꼬여서 출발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게 ASL 내에서의 서로 프로, 비프로 출신 간의 어떤 대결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런 상황을 벗어날 수 있으면은 그만큼 또 클래스가 높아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거 overlord 못 잡고 scourge 뜨면 진짜 천만 대 영이에요. Overlord라도 잡고 빼야 돼요. 아 멀테? 멀테? 멀테?
네.
Overlord 한 개는 잡겠네.
저글링 한번 들어갔습니다.
다행히 잡았네.
그리고 지금 여기서 하나 이제 끌어내고
Scourge 이제 뜨거든요. 이제 떠요. 이제 떠. 떴죠? Scourge 떴어요. 맞죠?
욕심은 못 부려요.
그래도 한 마리는 잡았네요. 다행이다 다행.
갑니다.
네.
그러면서 오무탈.
바로 뒤쪽으로 빼주고 있어요. 캐논 공사 좀 들어가고 있고, 여기 뮤탈리스크예요.
어 좆됐다. Zealot 어 zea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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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탈이 왜 저기 있냐?
위로 한번 쳐다보는데 뮤탈리스크예요.
이상한 데 있냐 랠리가. 무탈 다
오, 이렇게.
어,
zealot 다 죽었는데?
오, 근데 쓰고 있거든요.
천만 대 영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네, 오,
아 이거 어떻게 이기냐.
궁금한 건 뮤탈 얼마만큼 뽑을 거냐예요.
네.
진짜 천만 대 영인데 이거 절대 못 이...
그러니까 이 scourge를 막 대량으로 뽑아내는 저그도 있기 때문에
네.
그게 진짜 위험한 거죠. 그걸 몰랐을 경우에.
진짜 천만 대 영이다.
one stargate에 의존하면서 아, 예.
천만 대 영. 아. 야 스트야, 스트야 이겼다.
히드라도 튀어나오는 것 때문에 자원이 어느 정도 주어졌을 때 프로토스가 막기 정말 까다로운 상성 놀이를 하거든요.
저그가 김성대, 너가 원하는 김성대가 이겼다. 쏘면 될 것 같아 진짜로.
네.
그 정도 아니지가 아니고 진짜 천만 대 영이에요.
뮤탈리스크 보여주고 히드라로 몰아치기, 히드라로 이렇게 몰아치다가 뮤탈리스크 등장시켜서 templar 몰아치기, 뭐 이런 식의 어떤 그 예, 프로토스가 어, 완벽하게 대응하기 어려운 예, 이런 상태를 만드는 것을 즐겨 하는데 뮤탈에다가 히드라까지 보여줬고요.
못 이겨요. 저거 육개치 다 펴져 있어요. 그 정도 아니지가 아니고 게임 할 줄 아는 사람들 알아. 육개치 이제 피잖아. 드론잼에서. 토스는 캐논 박아야 돼. 저 있다니까? 게이트 네 개 끝인데 어떻게 이겨 이거. 천만 대 영 맞아. 이거 솔직히 S급 상대에서는 솔직히 말하면 칠 대 삼? 천만 대 영 오바고 칠 대 삼, 저그 칠, 토스 삼.
아, 이도 대비를 할 수밖에 없겠네요.
난이도 많이 어렵지. 캐논 도배하잖아. 어쩔 수가 없거든.
본진 쪽에도 캐논 늘렸고 앞마당에도 templar 속업까지도 약간 시간이 또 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
왜 와? zealot이 없으니까. 이미 저렇게 게임 많이 박았던 게 게임 진 거지.
아,
이렇게, 이렇게 캐논 많이
예.
병력의 양을 늘릴 수가 없어요.
박은 게 말이 안 돼.
또 쉽지 않아요.
나가는 게 쉽지 않아요.
와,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다리 쪽을 잡아놓은 것도 골치 아픈데 여기에서 띄엄띄엄 간격 맞춰가지고 상대의 전진을 여기서부터 압박한다.
아, 스트님 알겠습니다. 이기면 이천 개. 오케이, 이천 개는 뭐 몇천 개도 괜찮아요. 근데 응원하는 사람 올라갔네.
이러면은 더 힘들거든요.
네.
그리고 저렇게 전진되어 있는 라인 뒤쪽의 땅은 다 저그 땅이에요.
토스 한 명 올라갔네. 변현제.
지금 현재로서는.
이거 못 들어. 게임 끝날 때까지. 야, 근데 내가 게임 들어가기 전에 딱 해설했잖아.
좀 완성가 됐고 지금 계속해서 밀어붙인 러커.
이게 무탈 십일 무탈로 찍냐 안 찍냐 싸움인데 도재욱 무조건 다카칸 갈 거라고.
추가 병력 계속 나옵니다. 별다른 견제, 자원줄 쪽 견제가 좀 아예 없었어요.
근데 얘가 딱 그거 맞춤으로 준비했네.
후진을 일단 지켜야 되거든요.
못 들어요 이거.
네.
예, 그나마의 희망을 가지려면
지지예요.
그래서 templar 좀 이용해서 여기
예, 방역까지는
업적으로 죽었고.
한 방.
버텨야 됩니다.
자, 매스톰까지.
와, 업적으로 살렸다. 와, 마일스트롬.
매스까지.
네, 위에서 좀 이 조이 라인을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근데 럴커가 너무 많아.
네.
지옥이야.
어, 예, 다카드 가운데.
어, 근데 잡히면 어, 다시
와, 다카칸 죽었다.
네.
뽑긴 좀 힘들어요.
아, 템플러도 죽었고.
그렇죠.
그렇죠.
아, 템플러 다 죽었다.
자, 그래서 와, 이게 조이 라인이
와,
아, 길이, 길이
너무 센데요.
어떻게 뚫어.
좁아요.
예, 이게 캐, 캐논이 결국엔 저 이게 이 장애물이 되는 거거든요.
지지.
네.
예, 앞쪽에 지어진 건물 자체가 다 장애물이 되는 겁니다.
음.
지지, 지지.
여기서 좋은 위치를 좀 먼저 선점을 해버렸고요.
저거 사가스야.
아, 기술을 쓰면서 상대가 완전 자리 잡기 전에 한 번 나가는 시도를 해봤습니다.
이거 솔직히 말하면 뒷길 뚫기로 마지막 판단하네.
근데 그게 틀어막히니까 예, 뒤쪽을 지금은 또 예, 예, 뒷길을 지금은 어, 개방을 하겠다는 건데
근데 무탈로 이거 잡으러 오나 보네. 뒷길 뚫기 마지막 판단하네. 정면은 못 뚫을 거라 판단했네. 저건 잘했어요.
네.
거기를 뮤탈리스크가 따라와요.
네, probe 잡네 근데. 왜냐면 이게 정면은 못 뚫는 거를 본인도 안 해.
그렇죠.
근데 못 뚫어요 정면은.
여기서 아예 뭐 못
뚫으려면 정면 뚫으려면 솔직히 말할게.
아, 그냥 집요하게 노립니다.
예,
투로버, 투로버
예.
probe만
해갖고 리버밖에 없어.
네.
잡아냈어요.
예, 여기를 뚫어낸다 해도
근데 그렇게 해도 자원이 너무 부족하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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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그래서
이거 예,
와서 지금 네.
제일 좋은 카드 뒷길 뚫기 카드를 선택하긴
그릇된 뒤를 왔죠.
예, 저기를 뚫어낸다 하더라도 이 사실 이 지역으로 돌아가는 거마저도 이게, 이게 좋은 그림은 아니거든요.
했는데 이게 마지막 카드예요. 뒷길 뚫기. 아, 이것도 정신 못 차리네. probe 잘리네.
네.
근데 그 약간의 그 상대방의 그 반격할 수 있는 그런 찬스도 절대 주지 않겠다.
네.
뒷길도 언덕으로 돼 있으니까 언덕 lurker 박아버리네.
일단 의도가 들킨 이상 이 뒷길은 병력이 배치가 되잖아요.
이게 언덕이거든. 여기서 언덕 lurker 한 다섯 마리 박아버리면 또 못 나오잖아.
아, 뒷길 못 뚫었어요. 뮤탈리스크
이봐.
네.
때문에.
또 못 뚫게 여기도 lurker 박네.
여기 아예 이 길만 점검해서 막고 있습니다.
probe 자원 못 파게. 와, 지독하다.
여기 건물
그냥 항복하게
이런 probe 자원 못
사이로.
만드는 겁니다.
파잖아.
강제로 이건.
강제로 줍니다.
와, 씨야 짜증난다 짜증나.
거기서. 아.
이러면 뭐 할 거 없지.
이거는 지금 정면 가야 돼요.
정면 뚫어야 되는데 정면은 못 뚫지.
정면으로 예, 캐논 깨고 나가야 됩니다.
정면은 lurker 지금 두 부대 밖에 있을 거야.
예, 캐논 깨고 그냥 힘으로 나가야지 뒤에 기술로 나가기는 거는 이미 걸렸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한 부대 박혀있네.
네.
자, 위로 좀 들어가면서
어, 스터 확인, 스터 충전 확인.
스톰.
자, 여기서 와, 한 방. 자, 두 방. 자, 머리 위쪽으로.
아, 옵저버도 잡아요.
아.
그 와중에.
네. 또 위에서 끊어내고 와, 이거 에어싸는 거 진짜 김성대 지금 무시무시하게 하네요.
마음이 아프다. 네, 이건 맵에 대한
네.
이게 소모전을 하는 것부터가 프로토스가 손해인 상황이라
피해 플러스 그리고 초반에 너무 불리하기
네.
이건 병력을 지키면서 뚫어내야 되거든요.
시작해서 못 이기는 거예요. 왜냐면 맵, 그러니까 맵이 불리한 상황에서 불리하기 시작했다.
그렇죠. 지금 살리면서 뒤에 여기서 templar 지금 효율을 이용해서
더 못 이기지.
아,
끊어내야 되는데
딱 그렇게 된 거예요, 그냥. 맵도
아, 힘들어요.
와,
불리한데 불리하게 출발해서.
러커가 뒤에 더 많습니다.
네.
병력 조합 다 깨졌고요.
진짜 첫 싸움부터
Dragoon, 예, Dragoon이 있긴 합니다만 High Templar가 수반이 돼야 되거든요.
네.
High Templar가 없잖아요.
즉 계속된 싸움을 통해서
음.
자, 위로 지금 들어가야 돼요.
아, 근데 이번 시즌 토스 한 명이 존나 에바네.
여기도 templar가 좀 없어서요.
토스도 좀 많이 올라가야지 보는 맛이 있는데 토스 없으면 가을에 져서 가을 셔서 했는데 무슨 씨발 변현제 한 명 남았네.
네, 스톰이 있어야 오른쪽에 있는 히드라 머릿수 걷어내고 왼쪽으로 붙어서 Lurker 숫자 최대한 줄이는 그림을 만들 텐데.
네.
뭐 저거 맛이네. 테란도 있나? 테란 누구 있어? 유영진 한 명 있나?
lurker 그 뒤에서 받쳐줄 수 있는 어, lurker 나왔어요.
아, 유영진 조기석 두 명 테란, 나머지 저그 밭.
아, lurker.
되면은 결국 또 이제 어, 손해보는 소모전을 또 한
이번 시즌
네.
겁니다.
네.
그렇죠. 이걸 자, 수호천 통해서 한번 좀 뚫어내기 지금 오.
토스 테란 두 명, 토스 하나, 저그 다섯 명.
아, 물리적으로 때려잡기에는 너무 손해가
와.
아, 더 많은 자원을 먹고
큽니다. 저,
근데
있어요.
예, 저글링도 지금은 섞여 있는 이런 상황이라 이건 진짜 끝없는, 끝없는 전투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이래서 아, 정영재도 있어? 아, 테란 둘이고 셋이구나.
그렇죠.
테란 셋, 저그 넷,
김성대 지금 계속 몰아치고 있어요.
저그스러움을 보여줘야죠.
토스 하나. 아, 밸런스 나쁘지 않은데?
강펀치를 때리면서 유리해진 게 아니라
테란도 우승할 수 있겠는데 이번 시즌?
네.
심리전에서 이미 유리해져 있었거든요.
자, 뭉쳐있는 유...
<laughs>
뮤탈 보여주고, 뮤탈 보여주고, 히드라 보여주고 이러면은 상대가 어느 공격이든 할 수 있으니 대비를 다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유닛 조합이 늦어지고, 그동안에 저그는 hatchery 더 먹고, 아, 저 hatchery 더 짓고 드론 더 뽑고 병력 탄탄하게 준비해서 여기 멱살 잡고 안 놔주잖아요.
어, 야야야. 네. 그렇죠. 네.
이 grappling을 못 풀어요.
그렇죠. 자원 말라갑니다.
저 뒷길을
자원이
이제
못 파잖아.
말라가요.
럴커가 박혀있는데 왜 자꾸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어요.
여기 가면은 러커가 있습니다.
뒷길을 팔라고 하지?
한 줄로 죽어요. 한 줄로.
왜 자꾸 탈라 하지?
와,
럴커를 봤을 텐데 아까. 정신이 좀
와.
들어가 보려고 지금 완벽하게 다 막았죠?
없나 보다 재욱이가.
예, 이미 뭐 봉인 상태가 예, 꽤 오래 지속됐습니다.
외통수, 외통수.
지금은.
네.
아, 이 이거 못 풀어요.
마음이 아프네요.
지금 풀 수가 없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막아내고 있고 들어가 보려면 위에 그
아, 앞뒤에다가 지금 병력 배치를 해서 뒷길은 뭐 막혔다고 가정하고 결국은 이쪽으로 우격다짐 나가야 되는데 Templar 점사까지 합니다.
누가 봐도 배열자이지는 라운이 가겠습니다.
네, templar.
그 와중에
자, 위에서 한번 말아 아,
지지.
지제!
취재 김성대 완.
아, 고생했다 재욱아.